안녕하세요, 갓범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한민국 드라마 역사상 최고의 좀비물이라고 평가받는 킹덤에 대한 영상입니다. 킹덤을 정주행하면서 이야기의 극적인 전개를 담당했던 발암 캐릭터들을 나름대로 정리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만의 주관으로 정리해본 킹덤 속 발암 캐릭터들, 공감이 되신다면 댓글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인물은 동네 목사 조범팔의 최측근인 동네 이방입니다. 극중 이름은 정확히 나오지 않아 동네 이방이라고 이름을 정했는데요. 이 인물은 좀비물에 흔히 나오는 이기적인 인간상의 표본을 보여주는 캐릭터입니다. 적당히 조범팔 옆에서 사리사욕과 이문에만 눈이 멀은 이 캐릭터는 동네의 사태가 터지자 군사들과 군영을 차지해 그쪽으로 피신하려는 백성들과 이창을 칼로 위협하며 막습니다.
이분은 이 나라의 세자저하시다. 무슨 미친 이 벽을 넘는 놈들은 국법으로 다스릴 것이다.
어휴, 이 나쁜 새끼. 낮이 되어 사태가 진정되고 관아로 돌아온 동네 이방은 모두를 버리고 떠난 죄를 물려고 했으나 사태 수습을 위해 잠시 처벌을 유예받는데요. 그래도 정신 못 차린 이 미친놈은 반성하지 않고 조범팔과 양반들만을 데리고 좋은 손을 타고 상주로 떠납니다. 양심의 가책이란 눈뜨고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이기적인 이 캐릭터는 좋은 손 위에서까지 훗날의 이익을 도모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보는 이들에게 바람을 선사해 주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런 발암 캐릭터의 끝은 비참한 죽음인 걸 아실 겁니다. 결국 노부인이 숨겨온 자신의 아들 시신 때문에 쑥대밭이 되어버린 좋은 손에서 좀비로 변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킹덤 속 발암 캐릭터 첫 번째 인물은 동네 이방이었습니다. 킹덤 속 메인 빌런인 조학주 대감의 하나뿐인 조카이며 동네에 취임한 첫날부터 역병 사태가 터져 수난을 겪은 인물 조범팔입니다. 발암 캐릭터로 조범팔을 정한 것을 공감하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짐작해보면 기본적으로 겁이 많고 어리숙하긴 하지만 해원조씨 가문이라는 악당들의 이미지에 비해 사람 자체가 나쁜 인물이 아니기 때문일 것이며 주위 사람들의 계략에 의해 나쁜 일을 의도치 않게 저지르는 인물이기도 하죠. 또한 후에는 이창을 도와 역병 사태 수습에 도움을 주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의 김은희 작가는 자신의 최애 캐릭터라고 할 정도로 이 캐릭터를 사랑하는 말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범팔을 발암 캐릭터로 배치한 이유는 그의 사태 수습 능력 때문입니다.
조범팔 캐릭터를 보면 당시 동네 지역의 관료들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격 인물입니다. 좋은 선을 타고 양반들을 챙겨 상주로 도망갈 때도 세자는 이미 도망갔다는 동네 이방의 말에 속아 넘어갔기 때문이긴 하지만 그의 여린 마음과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일처리 능력, 좋은 선에서 맛 좋은 전을 먹으며 굶주림에 인육까지 먹고 좀비가 된 일반 백성은 안중에도 없는 모습, 간신들의 이간에 이리저리 휘둘리는 모습은 동네 지역 역병 사태를 책임지고 막았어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의 행동으로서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능력을 보유한 발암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네의 역병 사태가 잘 수습되었다면 모두가 이 개고생할 이유는 없었는데 말이죠. 근데 그렇게 잘 수습되었다면 드라마 자체가 전개가 되진 않았을 겁니다. 이 인간은 그냥 맘에 안 들어서 넣었습니다. 이 인물은 조학주 대감의 외동아들이자 금군별장이며 계비조씨의 오라비이기도 합니다. 시도 때도 없이 아랫사람들을 본보기로 죽여버리는 잔악무도한 성격이죠. 세자를 쫓아 지율원으로 가 세자와 1대1 배틀을 뜨는데요. 개인적으로 여기서 좀비로 변하고 이창에 의해 목이 베어졌을 때 왠지 모를 쾌감을 느꼈는데요. 후에 조범일의 죽음은 세자에 대한 조학주의 분노를 더욱 끌어올린 원인이 되었고 결국 조학주가 한양에서 친히 상주 문경새재까지 내려오게 하는 일이 생기게 하였죠. 개인적인 발암 캐릭터 세 번째는 군군별장 조범일입니다. 모두가 예상은 조금 했지만 진짜 이창을 배신할 줄은 몰랐던 자익위 무영입니다. 사실 무영은 세자를 진심으로 위하는 인물이고 후에 세자와의 오해가 풀리기는 하지만 그가 저지른 실수가 너무 컸기에 발암 캐릭터에 넣었습니다. 안현대감에게 물린 조학주 대감은 사경을 헤매고 있었지만 아내를 거의 납치당하다시피 한 무영은 조범일과의 대화가 생각났는지 그 길로 조학주를 섭이와 함께 한양으로 몰래 옮깁니다. 이때 무영이 조학주를 한양으로 데려다 주지만 않았다면 조학주가 부활해 재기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말이죠. 결국 한양은 부활한 조학주가 세자 이창의 세력을 막는데 만반의 준비를 하게 하는 원인을 제공하게 한다는 점에서 발암 캐릭터로 넣었습니다. 사실 저도 무영 캐릭터를 좋아하긴 합니다. 사실 이 인물이 없었다면 킹덤이라는 드라마의 이야기는 전개되지 않았을 겁니다. 역병 사태의 근본 원인이었던 생사초의 비밀을 알고 있는 인물이며 증상을 알고도 조학주에게 생사초의 비밀을 알려주었으며 임금에게 물린 단이를 지율헌으로 데리고 오기까지 했죠. 결국 동네 지역이 사상 초유의 역병 사태가 일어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물론 영신이 만든 인육고기로 인한 것이 직접적인 원인이지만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지율원에 단이의 시신을 들고 온 이승희 의원의 1차 실수이며 사태가 일어나는 가능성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바람의 향기가 가시질 않습니다. 그냥 이 인물이 입만 다물고 있었으면 궁에서건 동네에서건 모든 일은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 돼버린다는 점에서 발암 캐릭터로 정했습니다.
와, 이 캐릭터는 진짜 노답 and 발암 캐릭터의 최고봉인 인물입니다. 그만큼 연기를 잘해서일까요? 계비조씨는 권세와 왕위 찬탈을 위해 있지도 않은 사내아기를 갖기 위해 궁 밖에 있는 임산부들을 자신의 사가로 전부 모아놓고 사내아이가 아니면 아이와 산부들을 모두 죽이는 그야말로 극악무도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래 것들 앞에서 어미를 이리 불충하게 대하시다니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이 아우가 미우신 겝니까?
이게 사람입니까? 기본적으로 권력과 정치 싸움에 혈안이 되어 있는 설정이고 아비인 조학주와의 갈등도 만만치 않습니다. 결국 자신의 친아비를 죽이고 이 모든 권력 싸움의 맨 위에 앉으려고 했지만 이미 자신의 통제 능력을 벗어난 일들이 벌어지고 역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마지막 연못에서 좀비로 변해 달려오는 그 모습은 지금 생각해도 개무섭. 이 드라마 최고의 메인 빌런이자 세자 이창을 위협하는 악으로 묘사되는 해원조씨 조학주 대감입니다. 왕궁의 영의정이자 해원조씨 가문의 수장이기도 한 조학주는 매우 잔인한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킹덤 속 모든 스토리의 원흉이기도 합니다. 작중 안현대감과 함께 이승희 의원의 말을 듣고 생사초로 죽은 사람을 살려 왜군에 대적하기도 했으며 그 과정에서 수많은 백성을 희생시키기도 합니다. 그는 이 좀비에 대해 일찍이 알고 있던 인물이었고 정치와 왕실의 권위를 위해 문경새재를 봉쇄해버리는 잔인한 강수를 두기도 합니다. 백성들의 목숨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이문과 권력욕을 채우기 위해 행동하는 그의 모습은 메인 악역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것을 갖춘 인물입니다. 이 드라마 최고의 발암 캐릭터 조학주 대감입니다. 병마 절도사가 죽자 그 시신을 태우려는 이들에게 절대 자기 아들의 시신을 훼손시키지 말라던 이 노부인.
목을 자르거나 불로 태워야 합니다.
누구 맘대로 시신을 태운단 말이냐? 털끝만큼이라도 손댔다가는 가만두지 않을 걸세.
결국 조범팔과 이방이 모두를 버리고 조운선을 타고 떠날 때 아들의 시신을 들고 몰래 함께 승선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밤이 되고 그 아들의 시신은 바로 좀비로 변하게 되죠. 결국 조운선 안에 있는 모두를 죽인 원흉이었던 이 노부인의 행동, 이거는 사이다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까지 킹덤 속 발암 캐릭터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편은 통쾌하고 멋있던 킹덤 속 사이다 캐릭터들을 모아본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